안녕하십니까, 방랑자입니다. 요는 이제 C포장 설 선물용 참외 수확했던 포장입니다. 지금 이제 2화방 수정이 이렇게 참하게 걸리가 있습니다. 꽃도 작고 좀 제가 한 거 찍어 놨는데 수정이 꽤 많이 걸려가 있습니다. 자연수정 걸리는 것도 하나씩 보이고, 이제 꽃이 많지는 않습니다. 아직까지 계속 날씨가 흐리고 이제 저거 해놔 놓으니까는 날씨가 안 좋아 놓은 게 꽃이 그렇게 확 오진 않았는데, 이게 또 꽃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너무 많이 착과가 되면은 또 순이 주저앉으면 안 되니까는 일단은 이제 노벌해가 오늘 일주일 만에 다시 수정을 들어갑니다. 여기는 확실하게 참외가 적게 달리니까는 이렇게 꽃이 많이 와가 있고, 이런 거는 이제 수정이 안 되고 굳었는 것도 있습니다. 순이 워낙 약한 걸 이제 일단은 착과를 시키고 순하고 가하고 이제 같이 키워 올린다고 수정을 빨리 걸었습니다. 빨리 걸었기 때문에 이제 뭐 다만은 크지는 않겠습니다. 얘도 전부 뭐 3, 4다이 정도, 그 정도 밖에 다마가 사이즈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꽤 걸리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이거는 자연수정 된 게가 좀 사이즈가 큰데 일단 이쁘니까 놔둬보고요. 이렇게 꽃이 이제 안 걸리는 가지에는 참외가 착과가 안 됐는 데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얘는 4개가 소복하게 들어가 있고, 요 5개 요런 거는 굳었고, 감 보자. 대충 한 댕기 안에 요게 이제 메다 20 정도 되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개. 요 뭐 대충 한 12개 정도 보이네요. 좀 적은 데는, 요런 데는 좀 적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개. 요건 더 많이 걸렸네요. 더 많이 걸렸는데 이거는 자연 수정된 아, 이거 원순 참외를 찍어 놨었네. 일단 원순 참외를 찍어 놨는 것도 놔둬 보고요. 아유, 이거 또 들었네. 한 15개 정도 들었습니다. 여기는 15개 정도. 아, 이 전부 수정 걸었는 기네. 자연 수정 아니네요. 15개 정도 걸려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바깥으로 순이 좀 나왔으니까는 순을 좀 걷어여면서 수정을 하라 그랬습니다. 평균 한 10개 이상은 걸리는 것 같습니다. 한 탱기 안에. 이렇게 뭐 참하게 수정 걸렸습니다. 여러 굳었는 것도 있고, 순이 너무 약한 데는 또 여러 못 낳는 것도 있고, 저런 거는 이제 순이 탄력이 받아 나가면서 착과가 되는 거는 좀 가가 참하게 컸고, 꽤 많이 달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1월달 참외 같은 경우도 요렇게 이제 요렇게만 대주면은 1월달 참외를 생산하는 게 낫겠다 판단을 하고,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또 고민을 합니다. 벌써부터 이제 내년에는 순을 어느 정도 키워 가지고 순을 어떻게 칠 것이고 어느 정도 크기에서 착과를 시킬 것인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제 생각은 지금까지 욕심을 부리지 않은 해에는 1월달에 참외를 수확하고 바로 연계를 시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하방을 욕심내는 해에는 욕심을 내가 이제 순이라든가 이런 모든 거를 욕심내는 해에는 오히려 1월달에 참외 수확을 끝내고 나면은 순이 내려앉아 가지고 이 하방이 늦어지고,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이제 순을 지금 현재로서는 순을 한 5마디 정도만 그냥 측지를 안 놔두고 5마디 정도 순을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한 7마디쯤에서 두 개를 착과해 가지고 순하고 참외하고 같이 키워나가면서 1하방을 수확하고 2하방을 2월 달에 수정을 하게 되면은 그게 오히려 수량면에서나 이제 순 상태라든가 이런 게 훨씬 좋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또 어떻게 보면은 모험일 수도 있지만은 전포장을 다 1월 참외를 생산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 주는 방법과 이게 실패했던 해에 물 관리를 어떻게 욕심을 내면서 어떻게 관리했을 때에 1월달 참외를 실패를 했다는 게 이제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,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제 실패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1월달 참외를 생산한 지가 시작한 지가 한 7년에서 10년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여기 한 10년 됐는가 7년째인가 모르겠습니다. 8년째인가 하여튼 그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는 뭐 어느 정도는 이게 이제 답을 찾았던 것 같아서 내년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. 물론 이제 내년 날씨가 어떨지도 또 좀 예상을 해야 되고요. 내년 날씨에 따라서 또 거기에 여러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는. 그래서 요거는 큰데 따버릴라카 아까 꽃 모양은 그렇고 자연수정이지. 요것도 자연수정 따버려야 되겠습니다. 그래야 저 위에 가를 키우니까는. 이 자연수정 된 겁니다. 세력이 딸리면서 자연수정이 꽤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모양이 이제 참하게 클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. 저쪽도 <clears throat> 이런 거는 꽃이 신찮은 걸 수정을 걸어놔 버려 가지고 얘 너무 많이 달아놨습니다. 몇 개고 4개를 찍어놔 버렸네. 그럼 이거 빨리 따줘야 이제 저 위에 가를 키우지.
그래서 지금 요렇게 이제 착과가 안 되는 가지는 꽃도 지금 참하게 오고 있어 가지고 지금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